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유대인에게 할례는 어떤 의미이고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세례는 어떤 의미인가? 물론 세례에도 어, 형식적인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 종교개혁자가 어, 세례는 그래도 예수님께서 정하신 진정성이 있는 그런 예전으로 이, 받아들였습니다. 유대인의 할례가 표면적인 그런 형식에 그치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세례에는 성령이 역사하시는 바가 있어서 마음까지 할례 받는 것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신화에 보면은 그 프로메테우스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불을 훔쳤습니다. 벌을 받았죠. 하루 종일 묶여 있습니다. 독수리가 와가지고 매일 간을 쪼아 먹습니다. 우리 피곤하면은 간이 상하게 되는데 간의 통증도 모르면서 매일 간을 하여튼 독수리가 와서 쪼아 먹습니다. 늘 그 피곤한 그런 인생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불을 훔치니까 할 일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노동하고 또 일하는 일에 아주 사람이 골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성과, 성과에 집착하게 되고 실적에 집착하게 되어서 자기 몸이 상하는 줄도 모르고 그런 실적주의, 성과주의로 사는 그런 모습의 형벌을 받았다고 그렇게 해석하는 것을 보고 동의했습니다. 그 독수리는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착취하고 자기 자신을 지배하고 자기 자신을 늘 피곤하게 그렇게 만드는 인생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프로메테우스의 이 이야기처럼 하나님을 이 배반한 인생이 자기 의로움, 자기 행위로만 그렇게 율법을 성취하려고 하다가 늘 지쳐 쓰러지게 되고 죄악에 굴복하게 되고 피곤한 그런 상태로 살아가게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인간의 처지를 그 신화가 생각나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지쳐 쓰러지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새 힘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사랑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평강도 주시고 소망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살면은 자기 성취 욕구에 빠져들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학대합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못되게 만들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어두운 데로 그렇게 잘못 속여 데려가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볼 때에 사람은 자기 행위의 성취에 앞서서 하나님을 사랑할 필요가 있는 것을 이런 현상이 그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에 보면은 엘리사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저는 엘리사 선지자를 보면은 엘리야의 제자라고 생각돼서 그런지 늘 젊게만 생각했는데 엘리사도 이제 이 죽을 병에 걸리고 임종에 가까웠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병문안을 갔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임종 직전에도 힘이 있었습니다. 병들어 죽을 때가 되었다 그러니까 힘이 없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힘이 넘쳐났습니다. 무슨 힘이 있었느냐? 사랑의 힘이 있었고 축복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 요아스 왕이 왔는데 거기에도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아스 왕에게, 요아스 왕은 젊었지요. 요아스 왕에게 이 화, 이 화살이라 그러나요? 이 뭐죠? 활을 쏘시오. 활을 쏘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젊은 요아스 왕이 활을 집었는데 힘이 하나도 없어요. 활시위를 당기는데 부들부들 떠는 거예요. 힘이 없어가지고. 오히려 누가 힘이 있었냐면은 엘리사가 힘이 있었어요. 죽기 직전에 그 임종 직전에 그 선지자가 힘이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선지자가 잡아줍니다. 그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손을 잡아줬다 그랬어요. 잡아줘가지고 화살을 당겨서 쏘았습니다. 이제 쏘고 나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요아스 왕에게 이게 구원의 화살입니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아스 왕에게 이제는 화살을 집어가지고 땅을 치시오 그랬어요. 근데 요아스 왕이 젊은 사람인데 하나도 힘이 없어요. 그냥 화살을 짚고 치는 둥 마는 둥 세 번 땅땅땅 이렇게 쳤어요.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진노했다 그랬습니다. 아니, 젊은 사람이 그렇게 힘이 없어? <laughs> 대여섯 번을 쳐야 될 것이 아니요. 대여섯 번을 쳐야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완전히 뒤집어서 다 진멸시키시지, 세 번밖에 안 쳤으니까 하나님께서 세 번밖에 이기게 하시지 않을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딱 세 번 이기고 아람 군대에게 계속해서 눌려 살았습니다.
아, 젊은 사람이 말이에요. 젊은 왕이 말이에요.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 우상 숭배하다가 하나님 떠나 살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이 없으니까 새 힘을 얻지 못하니까 그렇게 힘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청년들을 보니까 힘이 넘쳐납니다. 우리 청년들 보니까 딱 올 때 보니까 필리핀 돕기 모금운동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도울 때도 많고 아마 지쳤을 텐데 아, 우리 청년들은 지치지 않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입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여튼 그런 청년들 그렇게 열심히 하려는 모습을 보면은 참 주님께서 얼마나 이렇게 약동하시는 그런 힘을 주시는 주님이신가를 아마 깨닫게 되고 또 우리도 이런 일에 참여하는 것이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한병철이라는 그런 철학자가 지은 피로사회라는 책을 이제 이 설교를 위해서 지정을 해놓고 조금 읽었습니다. 이 철학자가 상당히 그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 책을 쓰고 함으로 해서 그 독일에서 슈피겔지에서도 극찬을 받았고 독일의 그 사상가들에게도 상당히 인정을 받았습니다. 지역마다 질병이 있고 또 사람마다 질병이 다른데 이 사람은 시대마다 질병이 있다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의 사람들이 힘이 빠지고 소진하는 그런 질병을 겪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진증후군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또 우울증이다. 또 이 뭐 말도 좀 길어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하여튼 하여튼 뭐 주의력이 좀 결핍됐다 이런 것 같은데 뭐 제가 이쪽은 전문이 아니니까 하여튼 이런 그 힘이 빠지고 어 지쳐버려서 뭐 집중하지도 못하고 힘도 잘 나타내지 못하는 그런 질병이 걸리기 쉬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 우리가 칠십 년대 정도만 해도 규율이 강조되었습니다. 그래서 머리도 길게 하고 다니면 그때는 다 잘랐잖아요. 이 길거리에서도 머리 길면은 다, 어, 머리 길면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그때는 하지 않으면 됐어요. 그런데 이 규율을 강조하는 그런 사회에서 지금은 성과와 이 실적을 강조하는 사회로 이 전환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할 게 너무 많아요. 이것도 잘해야 되고, 어, 저것도 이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욕심이 한이 없어서 이것도 실적을 나타내고 싶고 저것도 실적을 나타내고 싶은데 사람이 그렇게 뭐 <laughs> 그 완벽한 존재가 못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지쳐 쓰러지게 되고 힘도 빠지게 되고, 그러다 되는 일에 대해서는 기분 좋은데 안 되는 일을 보면은 괜히 우울해지고 말이에요. 어, 또 이것저것 하려다 보니까 어, 집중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그 이 시대의 그 환경 속에 우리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일이 뜻대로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이제 채찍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찍질이 심하다가 이제 학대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너무 과도하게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 또 어떤 때에는 자기 자신의 성취를 위해서 야, 너 나쁜 길이라도 타협해야 된다, 받아들이라, 이렇게 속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자신을 속이기도 하고, 사람이 자기 자신을 학대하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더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들기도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책에 그 보드리아드라는 사람의 그런 그 설명이 있는데, 최초의 적은 외부에서 공격하는 늑대와 같았습니다. 그때는 성을 쌓으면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적이 이제 쥐새끼 같이 파고드는 거죠. 하숙으로 파고드는데 쥐새끼는 몰래 몰래 들어오는 거죠. 그래도 이거는 좀 위생학적인 환경을 개선하면은 해결이 돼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적의 공격이 해충, 해로운 곤충으로 이렇게 찾아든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것까지는 그나마 퇴치할 수가 있는데, 이제 네 번째 단계의 적은 바이러스 형태로 온다 그럽니다. 요즘에는 컴퓨터에 바이러스 걸렸다 그러면 뭐 모르시는 분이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바이러스는 내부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내부 심장부에 와가지고 괴롭히고 힘들게 만드는 겁니다. 이건 참 대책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처럼 요즘 사람을 쇠진하게 만들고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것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바이러스처럼 그것이 이 숨어 들어가 있는 그런 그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너 자꾸 어, 네 의로움으로 살아야 돼. 네 성취를 보여야 돼. 어, 이것에 사람이 어, 빠져들어가지고 이게 바이러스처럼 사람을 자꾸 자꾸 지배하고 착취하게 만들고 어, 사람을 쉬지도 못하게 만들고 안식도 누리지 못하게 만들고 새 힘도 얻지 못하게 만들고 소망도 가지지 못하게 만드는 어, 그런 질병에 걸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과에 집착하는 그런 인간을 보면은 도무지 머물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안식할 시간이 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이 안식할 시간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주님께 충전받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주님의 사랑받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주님의 소망을 갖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주님의 방법을 알고 깨닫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안식할 시간이 있어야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충분한 안식의 시간을 주님께서는 처음부터 지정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안식의 시간을 잘 지킴으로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도 받게 되고 또 새 힘도 충전받게 되어서 그 동산도 아름답게 잘 가꾸고 이 보존하게 되는 것이 원래 사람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인데, 사람들이 이제는 그렇게 안식을 누리는 시간을 빼앗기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그렇게 늘 피곤하게 만드는 그런 질병 속에 감염되기 쉽게 되었다. 그런 그 현상입니다.
예전에도 이런 우울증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사람을 피곤하고 지치게 만들고 어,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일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어떤 어, 사건 속에서 그런 일이 있었냐면은 나치의 그런 그 어, 도당이 이제 유대인들이나 다른 사람들을 강제 수용소에 넣었지 않습니까? 그 강제 수용소에 놓고 뭐 놀게 만들었습니까? 아니죠. 하루 종일 어, 그 힘든 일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쉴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매일 소진되고 매일 피곤하고 어, 매일 그냥 지쳐 쓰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 거기에 되는 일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소망을 갖지 못하고 맨날 죽어나가는 것만 보니까 어, 그런 소문만 들으니까 사람들이 우울해지는 거예요. 뭐 제가 뭐 그걸 병리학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우울하다라는 그런 늘 그 어두침침한 어, 그런 느낌 속에서 살아나가는 거죠. 그리고 맨날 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니까 사람이 뭐예요? 뭐 하나를 제대로 어, 이 평안하게 할 그런 여유가 없이 어, 집중력이나 어, 그런 그 어, 이 무엇인가를 하나 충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감각을 상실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는 가해자와 이 피해자가 서로 달랐다는 것입니다. 가해자가 따로 있었고 피해자가 따로 있었는데 지금은 자기가 자기 자신의 가해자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늘 뭐에 정신없이 만들고 어, 자기 자신이 어, 늘 어, 자기 자신을 그, 어, 이 소진하게 만들고 늘 우울하게 만들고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나쁜 일 쪽으로 자꾸 어, 끌어가고 또 선한 일에 대해서는 어, 집중해서 잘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게 이제는 밖에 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내부에 어, 그런 집착하면서 자기 성과를 자기 흐름을 나타내는 인간에게서 어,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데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하나님의 형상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가서 은혜와 축복을 누리라고 했는데 도무지 하나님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안식을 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은 정작 하나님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주시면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안 받는 거예요. 나는 계속 미움을 고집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은 계획을 주시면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받아야 되는데 나는 계속 내 계획, 내 나쁜 계획을 가지고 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스스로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지배자가 되어서 자기 자신을 악으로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그 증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주님께서는 협력해 가지고 서로 돕는 존재로 만드시고 잘 그것을 아름답게 관계 속에서 해나가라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을 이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구석이 도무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자기 혼자 하여튼 성취해서 되어야 된다는 이런 일들이 사람이 충전되지 못하고 샘을 얻지 못하는 그런 굴레와 덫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칸트의 경우에도 어, 사람의 그 어, 사람은 어, 그 양심, 양심이 있어가지고 이제 어, 도덕을 행한다. 사람의 도덕은 사람의 양심에 있다. 사람의 마음에 있다. 사람의 도덕은 어, 이 사람의 그런 그 양심이 있어서 이제 그 사람이 의무, 그 양심에 따라 의무감을 느끼고 이 좋은 일을 행하게 된다. 그랬는데, 아니, 하는 일마다 이게 무슨 뭐 일이 너무 많아요. 의무적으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지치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도 나중 되면은 양심도 한계에 달하니까 양심이 피곤한 거예요. 양심이 더 이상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 칸트가 어떻게 하냐면은, 야, 이 상태 가지고는 안 되겠다. 야, 하나님이 필요하구나. 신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나중에는 어, 내 양심을 도와줄 그 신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요청한 것을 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울증은 아주 그 탈진되었을 때에 어, 남의 도움을 이, 이 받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어, 이제 소모되어 버리는 상태에서 그런 어, 우울증세가 나타난다고 그렇게 어, 저는 어, 어, 들었기 때문에 알려드립니다. 자기 자신으로 인해서 어, 지쳐버리고 어, 또 탈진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거기에서 걸어만 나오면 될 텐데, 거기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은 해결이 될 텐데, 사람이 거기에서 그 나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사람을 만나고 협력하면 될 텐데, 사람이 거기에서는 나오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누구 혼자만 하려고 그래요? 자기 혼자만 하려고 그러고 자기 의로움만 나타내려고 하고, 그러면서 자기 속에서 늘 이를 꽉 깨물고 산다는 거예요. 이를 악물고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살면은 진정 그 안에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그 안에는 사랑의 힘이 없다는 것이죠. 겉으로만 그것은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지만은 실제로 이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그렇게 아름답지 못할 뿐더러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알고 나면은 그 속에는 이 썩은 것밖에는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화에 보게 되면은 신의 명령을 어겨가지고 이 쫓겨난 공동체에서 추방된 그런 사람을 사케르라고 합니다. 호모 사케르라는 그런 그 인간이 나오는데, 이 호모 사케르는 이런 벌을 받은 거죠. 너는 평생 혼자 살아라. 너는 평생 네 잘난 맛에 살아라. 그런 벌을 받은 거예요. 그 낙원에서 쫓겨났던 그 처음 인간이 낙원을 다시 못 돌아가게 처음에 막았지 않습니까? 그때 보면은 너 네가 하나님 무시했으니까 너 당분간 너 하나님 못 만나고 산다.
너 네가 하나님 무시하고 네가 어, 나, 서로 어, 그렇게 나쁜 짓 했으니까 이제 서로 간에 어, 돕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라. 그래서 어, 너는 평생 혼자 살고 너 잘난 맛에 살아라는 그런 형벌을 어, 처음에 그 잠시 동안 받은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놓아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그런 불쌍한 인생들을 하나님 품으로 예수님 안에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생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안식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다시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만남을 이루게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 호모사케르로 사는 그런 어리석은 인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책에 보면 이 호모사케르의 특징을 보면은 산 것 같은데 죽었대요. 죽은 것 같은데 살았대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은 겉으로 보면은 살아있는 것 같은데 속은 뭐예요? 다 죽어 있다는 거예요. 또, 어, 이, 이 죽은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은데 겉으로는 또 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진정한 그런 인생의 어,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고 뭐 다 하는 것 같지만은 실제 그 속으로 살아나가는 그 사람을 보면은 이건 도무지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그런 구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할례를 받았다고 하면서도 실상은 겉으로는 뭐 아주 그 뭐 율법도 잘 지키는 것 같고 겉으로는 뭐 구제도 하는 것 같고 겉으로는 선행도 하는 것 같은데 실상 그 안을 들여다보면은 도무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속을 보면은 정말 사람을 사랑하고 정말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오히려 어떤 때 보면 이 말씀처럼 막 남의 것을 뺏으려 하고 또 더러운 일도 서슴지 않고 하려는 그런 사고방식, 그런 게 팽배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얼마나 재주가 좋은지 겉으로는 들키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겉으로 보면은 굉장한 사람 같은데 그러나 실상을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그런 인간 실상을 아실 것입니다. 아마 하나님께로부터는 칭찬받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사람에게도 처음에는 칭찬받을지 모르겠지만은 나중에 시간이 돼서 알려지게 될 때에는 아마 손가락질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본문 방식은 이 육신의 할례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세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예수님 믿을 때에 세례를 받습니다. 이 세례가 뜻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세례는 우리가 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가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았을 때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입니다. 무엇이 죽은 것입니까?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 죽은 것입니다. 우리 안에 흑심이 다 죽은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를 학대하는 모든 옛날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힘들게 만들고 죄악에 용인하게 만드는 우리의 옛 모습이 예수님 안에서 다 죽은 것입니다. 아멘을 하건 안 하시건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을 때 다시 산 것입니다. 뭐에 살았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생명에 대하여서 살았습니다. 천국에 대하여 살았습니다. 또 우리가 소망에 대하여 살았습니다. 그래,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 반쯤 죽고 반쯤 산 그런 이 모습이 아니라 속은 다 썩어 문드러지고 겉만 살아있는 것처럼 그런 표면적인 그런 인간으로 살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속과 안이 다 이 죽었다 살아나는, 새로 거듭나는 그런 인생으로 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새롭게 살기 위해서는 전적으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제가 한 가지 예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수주일에 대해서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수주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성수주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애를 써도 몸이 탈진되어 가지고 병원에 실려가면은 성수주일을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 교회 모두 병원에 가야 됩니다. 아, 몸이 힘이 없어가지고 쓰러지면은 죄송합니다만 성수주일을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소진이 되어버리고 우리의 영혼이 탈진되어버리면 성수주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어, 하나님을 모실 줄 모르고 어, 능력을 공급받지 않아서 새 힘을 받지 못해서 아무런 힘이 없으면은 어, 설령 유대인들처럼 뭐 신앙행위 하는 것처럼 하더라도 그것은 성수주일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주님의 안식 가운데 있으면은 주님께서는 오늘 또 우리에게 사랑의 능력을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안식일을 지키는 그런 성도는 그런 사랑의 능력을 나타내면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안식이라는 이런 의미를 다시 한번 이 마음의 할례로 차원에서 이해하면서 이런 안식을 누리면서 살기를 기대하고 좀 나아갔으면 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이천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에 우리가 오전에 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수요일 날 저녁 예배는 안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일월 십일일 우리가 그 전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그날 일월 일일이 수요일인데 그날 수요일 저녁 예배도 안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으시기만 하시고 아멘을 안 해버리시는데 <laughs> 이 안식한다는 뜻은 뭐냐면 주님 안에서 안식하시라는 소리입니다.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으시라 그런 소리입니다. 또 이 가까운 사람하고 또 식구들하고 좋은 그런 식탁도 나누면서 안식하시라 그런 뜻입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독단적으로 결정한 게 아니라 우리 예배위원장님하고 다 얘기해가지고 그렇게 미리미리 착오 없으시도록 알려드리니까 그날 수요일 저녁에 오셔서 제발 화만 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없더라도 그냥 이 자리 지키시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유대인이라는 이런 이 표현이 생겨나게 된 것은 포로기 이후부터 유대인의 정체성이 확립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그런데 성전을 빼앗기고 나니까 이 성전이 얼마나 귀하고 좋은 것인지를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거 아는 사람이 유대인이에요. 그 말씀을 빼앗기고 나니까 포로 잡혀가서 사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좋은 게 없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성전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 유대인입니다. 그 유대인들이, 서기관들이 말씀을 다 외워가지고 기, 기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방인들도 인정하는 거예요. 철학과 문화, 사회는 우리가 좀 앞섰는데 도덕과 영성은 도무지 유대인들을 못 쫓아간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 능력대로 살아야 되는데 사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도 그 유대인답지 못하게 산단 말이에요. 그렇게 속으로 안 좋은 생각이나 품고 말이에요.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하나님 모실 줄도 모르고 말이에요. 다른 사람 사랑할 줄도 모르고 늘 그렇게 가식적으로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살 때에는 이 나중에 이 손가락질을 당할 그런 그 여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고 이 진정한 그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을 이 모시고 그렇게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인데, 우리 성도는 특별히 이 이면적인 할례, 마음의 할례, 내면의 할례까지 받은 그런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았을 때에 예수님과 함께 죽고 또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그런 성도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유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아난 성도는요, 우울 증세를 떨쳐버리게 됩니다. 그런 성도는 집중해서 사랑의 능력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런 성도는 지쳐 쓰러지는 것 같지만은 늘 주님께서 새로운 힘을 주시는 그런 능력을 입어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한 사십 대 중년이 인생이 너무 힘들었어요. 지쳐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는 이 인생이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을 이제 알았어요. 너, 내가 너무 우울하게 살고 내가 좋은 일 해보려고 하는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서 교회 문을 두드렸습니다. 교회 문을 두드리면서 내 영혼의 이 평화를 내가 누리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할 때에 그 교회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이, 들으면서 이 사람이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지를 보게 됩니다. 내가 빛 가운데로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어, 내가 늘 밝고 맑은 그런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늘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하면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내가 예전에는 어두운 세상에서 살았는데 어, 내가 이제는 밝은 세계를 향해서 바라보고 살아야 되겠구나 하면서 그 글을 쓴 것이 단테의 신곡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어, 우리 가운데 정말 그 어두움과 모든 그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그런 모든 것들 다 떨쳐버리는 그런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그런 은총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말씀처럼 마음의 할례, 세례를, 성령의 세례를 받게 하여 주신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셔서 우울도 떨쳐내게 하옵시고 지칠 때마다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고 사랑의 능력에 집중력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